뭐가요?
그러니까 그게 참 이제 우리가 제가 건물주한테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법을 좀 지랄같이 만들어서 <laughs> 이게 좀 이렇게 그 움직일 수 있는 여지를 많이 못 뒀어요.
아,
다시 말하면 이제 지금 판례들도 계속 이제 나오고 있는데 느낌을 보시면은 아, 이게 세입자 보호에 되게 치중돼 있구나 이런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.
예, 그렇죠. 예, 예,
그게 어떤 뜻이냐면은 세입자가 만약에 이제 세입자는 권리금 회수 기회가 청구권이 있으니까 자기한테 권리금을 제일 많이 주는 사람을 원할 거 아닙니까?
예, 예,
근데 그게 업종이 마음에 안 든단 말입니다.
예,
만약에 나는 세입자는 지금 여기 이제 상권으로 봐서 유흥업소, 마사지 업소를 들이는 게 제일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사람을 데리고 왔는데, 아, 건물주는 영 탐탁지 않은 거예요. 내 건물에 저런 업소가 들어오면 내 건물 다 망가지고 다른 세입자 이미지도 안 좋고 뭐 이렇게 되잖아요.
예, 그렇죠.
근데 그걸 막기가 좀 힘들어요. 예.
아, 그래요?
예, 그거 너 안 돼. 이렇게 하게 되면 권리금 회수를 방해하는 이제 불법행위로 보는 거죠.
어, 그럼 권리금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 보통 자기가 이런 시설을 했으니까 동일 업종으로 가서 새로운 세입자가 이런 시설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지 시설을 판매해서 이렇게 뭐 시설 권리금 그런 거 그런 식으로.
이기도 하고요.
예.
그냥 뭐 보통 그냥 쉬운 말로 종합적인 권리라고 보는데, 뭐 예를 들면 시설을 하나도 안 하더라도 세입자가 너무 기발한 아이디어로 장사를 잘해요.
아, 예.
그 자리에서.
음,
뭐 예를 들면 그냥 쉽게 생각해서 포차라고 생각해 봅시다. 실내 포차. 인테리어 별로 없거든요.
예.
그런데 워낙 뭐 거기 뭐 연예인 동원하고 뭐 이렇게 상술이 좋아가지고 별 시설이 없는데도 장사가 너무 잘 돼가지고 사람이 바글바글 하단 말입니다. 그럼 그런데도 권리금이 생기더라고요.
아, 그래요.
예.
그럼 음,
그 자리에 따른, 예, 이런 부분도 있어서 그 굳이 시설과 관련된 것이라고 딱 하기는 힘들어요.
그러면 뭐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, 자기한테 더 많이 이득되는 사람 아무나 데려와서 하면은
그렇죠. 그렇게 할 수 있다는.
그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.
네, 그렇죠. 다만 이제 임대인은 그 정도, 이게 시세에 맞게끔 차임을 올리는 정도.
시세에 현저하게 높지 않도록 차임을 올리는 정도로 그냥 해서 할 수밖에 없는, 세입자 선택권이 사실상 봉쇄된
그럼 그때 10년에 5%를 임대인이 제시할 수 있나요? 계약기간 10년이다. 그리고 매년 5%다.
계약기간 10년이다라는
10년.
신규 임차인한테
예, 10년 동안 써라.
신규 임치.
10년 동안
예.
아, 그건 안 되죠.
매년 5%씩 인상을 하겠다, 우리는. 계약 기간을.
아, 그렇게 10년 동안이면, 아, 이건 그거를 이제 그렇게 되면 맞습니다.
그렇죠. 그거는 이제 따져봐야죠.
따져봐야 되는데 그게 법은 일단은 좀 추상적으로 만들어 놨거든요. 그걸 이제 그런 기존 세입자가 데리고 온 세입자를 거부하지 마라라는 정도로만 돼 있지.
예.
그 계약 조건을 만약 2년으로 하자, 3년으로 하자, 또 5년으로 하자, 10년으로 하자 이런 부분이 그런 부분이 뭐 법에 어긋난다 이렇게 말하기는 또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해석이 필요한 부분입니다. 나는 10년 아니면 안 돼라고 하면은 아마도 제 생각에는 방해행위라고 볼 가능성이 높아요.
아, 그래요.
왜냐하면 10년이면은 그게 10년이면은 세입자 그걸로 인해서 10년을 딱 못 박아두게 되면은 그 세입자의 선택 범위가 굉장히 좁아지거든요.
아니, 법으로는 10년을 보장해 주라고 하면서도,
아니죠. 이제 그게 그런 차원이 아니죠.
예.
예, 세입자는 단기간에 계약하고 10년 동안에 필요하면 연장할 수 있다는 그런 권리거든요.
예. 예.
근데 그거를 임대인이 10년 아니면 안 돼라고 하게 되면 그거는 약간 이제
아, 참.
근데 어쨌든 계약 기간을 뭐 예를 들어 10년 아니더라도 뭐 3년이다 5년이다 요렇게 2년이다 할지라도 신규 임차인한테 들어오는 임차인한테 매년 5% 이내 5% 인상씩을 하겠다. 예를 들어서 2년 새로 예, 그런 거는 가능하죠.
네, 그거는 괜찮습니다. 그거는 가능하죠. 예, 근데 이제 다만 그거는 이제 그런 인상 범위가 예를 들면 매년 20%씩 인상하겠다라고 해서 그게 틀린 건 아닌데 그 20% 인상이 시세보다 더 많이.
예, 예, 예.